윗집에서 이제 물이 새가지고 그 신발장 쪽이 이렇게 천장이 살짝 내려앉았어요. 점점 곰, 물이 새더니 곰팡이가 쓸더니 점점 내려앉더라고요. 그래서 조금만 조금만 성장이 빨랐으면 닿을 정도, 네, 그 정도로 이제 내려오는데 그걸 보고 제 친구 제 친구 한 명이 이제 그거 보더니 그때 한창 아빠 어디가 유행했던 하던 때인데 제 친구가 보더니 구십팔 년 사월 오일생 김건우 씨가 지붕 어디가 첫 번째 여정지 승준의 집입니다. 막 이러는 거예요. 저희 집 보고 와르르 맨션이라고 하고. 아무튼 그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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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아, 난 곰팡이 가족이다 이렇게 생각하고선 쓴 노래인데 어, 저는 유난히 겨울을 무서워하거든요. 겨울은 해도 짧고 그리고 한 해를 뭔가 검사 맡아야 되는 기분이랄까요. 뭔가 일 년을 검, 숙제, 숙제 검사 맡는 느낌 같아서 너무 싫고 그리고 춥잖아요. 너, 추운 게 너무 싫어서 겨울이 너무 싫은데 그래서 우리 가족 모두 뭔가 여름을 뭔가 바라는 마음으로 뭐 이렇게 즐겁게 우리 곰팡이 가족 우하하하 웃어보자 하는 그런 노래입니다. 네. 제가 근래에 쓴 노래 중에 제가 가사를 제일 아끼고 좋아하는 곡이라서 잘 들어보세요. 그리고 혹시 이번 곡이 끝나고 제가 물을 한 병 받을 수 있을까요? 네, 고맙습니다. 곰팡이 가족의 여름 들려드리겠습니다.
엄만 겨울 내내 입맛이 없다고 따뜻한 보리차에 밥을 말고서는 열두 장짜리 숙제가 다 끝나간다며 힘을 내어 그릇을 비워냈어. 그러거나 말거나 난 문구점집 외동딸 건네줄 러브레터를 적어 보였다만 글자를 알아볼 수 없어 무효라며 여름까지 시간을 더 내줬어.
곰팡이 가족의 여름 여름 기다려지네 기다려지네. 곰팡이 벽지가 침략해도 웃을 거라네 웃을 거라네. 형아 난 올여름엔 열심히 뛰어서 제법 멋지게 그린 바질 피부를 가질 거야. 키도 형아만큼 자라난다면 롱다리 청바지를 하나 사줘. 곰팡이 가족의 여름 여름 기다려지네 기다려지네. 곰팡이 벽지가 침략해도 웃을 거라네 웃을 거라네. 괜찮아 오늘은 밥을 먹고 내일은 반찬을 먹어도 건강이 엉망아 이리가 엉망이어도 지붕이 몽땅 무너져 내리고 찬물로 목욕을 해도 돼.
아이고.
곰팡이 가족의 여름 여름 기다려지네 기다려지네. 곰팡이 벽지가 침략해도 웃을 거라네 난 웃을 거라네.
고맙습니다.